자, 오늘 어, 탈모 치료 관련 음, 테마 아, 관련해서 어, 오늘 움직임이 티에스 트릴리온이 움직였고요. 메타랩스, 자, 메타랩스 어, 지금 음, 밑에서 올라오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이일선 갖고 대응, 대응을 하세요. 아, JW신약, 아, 요거 같은 경우 오일선 갖고 움직이시고요. 어, 프롬바이오, 어, 프롬바이오도 오일선 갖고 움직이시고요. 저 매도할 거는 없네요. 얘도 위너스제약, 아, 오일선 갖고, 어, 어, 대응을 하세요. 바이오니아, 아, 진단키트 관련 음, 주죠. 자, 바이오니아 오일선 갖고, 어, 단기적인 대응을 하시고 신규는 금지입니다. 아. 자, 프로스테믹스, 어, 프로스테믹스, 어. 자, 얘도 오일선 갖고 대응하시길 바라겠어요. 어. 자, 대웅제약 이십일선 갖고, 어, 대응을 하세요. 현대, 현대약품, 음, 어, 자, 손절가는 사천육백사십오 원 잡고요. 어, 목표가는 한 육천 원까지 한번 목표가를 잡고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자, 아, 여기까지만 하고요. 어, 탈모 치료 관련주 여기까지만 하고, 자.